하나님은 또 정말 평범한, 지극히 평범한 걸 통해서 어떤 누군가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신앙 가운데 방황하다가 마음을 고쳐먹은 우리 교회 한 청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청년이 그 청년의 모두회 같은 거 있잖아요. 청년들이 연극도 하고 찬양도 하고 그런 모두회. 그런 모두회를 하는 자리에 처음으로 이제 오게 됩니다. 뒤에 딱 앉아 있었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피날레가 연극인데 그 연극이 너무 어설픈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연극인데 고난이었어요. 그 예수님이 골고다 십자가를 짊어지고 이렇게 가는 그 모습인데 여기저기서 킥킥킥 웃음소리가 나요. 왜냐하면 그 십자가를 짊어진 형제가 누군지를 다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포즈랑 이게 너무 엉성한 거예요. 다 이루었다. 이게 너무 어설픈 거야. 여기저기서 울, 울, 웃고 있는데 그 맨 뒤에 있는 청년만 계속 울고 있어요. 그 십자가의 어설픈 모습일 수 있지만 그냥 평범한 연극이었지만 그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돌아온 형제에게는 너무 큰 은혜로 다가오게 된 거예요. 하염없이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울고 있는 겁니다. 그걸 계기로 그 형제님이 신앙이 회복이 되고 힘있게 신앙생활을 하게 됐어요. 우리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내용이지만 그런 평범한 내용이 어떤 분들의 마음을 크게 감동시키고 큰 위로를 줄 수 있는 거죠. 밖에 있는 살이 통통하게 찐 비둘기 한 마리가, 그래, 하나님께서 저 비둘기도 저렇게 통통하게 먹이시는데 내가 먹고 사는 것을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새 한 마리로 인해서 늘 먹고 사는 이 문제로 근심했던 어떤 형제 자매님은 다시 회복할 수 있어요. 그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굶기겠어? 그럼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찬양 한 구절이 얼마나 큰 위로를 주는지 몰라요. 그 많은 말씀과 교제를 통해서도 이 단단했던 마음이 부서지지가 않았는데 이 앞에서 전해지는 찬양 한 소절이 내 깊은 속에 있는 그 마음, 그 단단한 것들을 부숴버리고 다시 하나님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해주는 경우가 얼마나 많죠. 그래서 찬양을 이렇게 차에서 찬양을 자주 듣는데 마음이 슬프고 힘들 때도 있고 또 기쁠 때도 있잖아요. 찬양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어떨 때는 정말 제 마음에 맞는 그런 찬양으로 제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혼자서 눈물 짓고 혼자서 웃기도 하고 혼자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외치기도 합니다. 차에서 아무도 어차피 없으니까, 혼자 있으니까.
그러한 일반적인 것이 저에게는 큰 위로로 다가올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누군가의 정말 큰 고통이 상대적으로 저한테는 위로가 될 수 있죠. 고린도후서 일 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가 당한 이 심한 고생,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이 어마어마한 고생과 환난을 고린도 성도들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했어요. 이 바울 사도 일행이 겪는 큰 고난이 얼마나 큰지를 알았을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아, 우리가 겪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건강하지 못한 자녀를 보면, 어떤 분의 건강하지 못한 자녀를 보면 비록 내 자식이, 자녀가 똑똑하지는 못해도 말썽꾸러기여도 건강한 모습만으로도 위로가 될 때가 있잖아요. 자식을 땅에 묻는 그 부모를 보면 내 자식이 비록 장애가 있고 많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 부모에 비해서는 그래도 살아있고 내가 만질 수 있음에 위로가 되잖아요. 제가 군생활하다가 국군 수도통합병원에서 몇 개월 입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부상을 당해서. 근데 거기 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픈 줄 몰랐어요. 저는 군인들이 그렇게 많이 부상을 당하는지 몰랐습니다. 이 머리에 그 허치기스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들을 선으로 이렇게 박는 분도 많았고, 다리나 팔이 절단된 분도 많았고요. 뭐 허리 디스크나 이런 그 뭐 골절 이런 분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거예요, 아픈 사람들이. 근데 그렇게 많이 아프지만 우리가 위로받을 때가 있어요. 언제 위로받냐면 헬기가 두두두두 와 내려요. 그 응급 환자거든요. 그 응급 환자가 사망했을 때 그 부모님이 와가지고 어머니가 흐느끼는 그 울음소리를 들었을 때 내 비록 여기 다치고 여기 다치고 이건 없지만 그 흐느끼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래도 나는 살아있구나.
내가 그래도 살아있고 부모님을 뵐 수 있고 부모님을 만질 수 있구나. 그분의 울음소리, 그 흐느끼는 울음소리를 들으면 어머니의 지금 현재 내가 어려운 가운데 있는 건 맞지만 그래도 위로가 돼요. 다른 사람의 큰 고통이 저에게는 위로가 된다라는 건 반대로 내가 겪고 있는 큰 고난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그래요. 하나님의 방법은 누군가가 고난을 겪고 있으면 단지 그 고난으로 이 사람만 위로를 시켜주는 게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위로를 주시는 겁니다. 사 절을 보겠습니다. 사 절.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데 우리로 하여금 받는 위로로서 또 다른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받은 고난을, 거기에 받는 위로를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게 되는 거예요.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받는 환난, 우리가 환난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요 혹 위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를 위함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우리가 환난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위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를 위함이니 우리가 받은 위로를 너희도 받아서 너희가 지금 겪는 그 고난을 잘 견딜 수 있었으면 좋겠다. 같은 고난을 겪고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될 때가 있잖아요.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할 만큼 했습니다. 저 데려가 주세요. 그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침륜에 빠졌죠. 그 엘리야가 낭망돼 있을 때 하나님께서 너, 너 혼자 아니다. 하나님, 저 혼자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너무 괴로워하고 있었어요. 너 혼자 아니야. 너와 같은 고난을 겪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않은 칠천 명의 사람이 있다. 동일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받을 수 있잖아요. 내 마음에 위로가 되잖아요.
나는 단지 지금의 어려움을 꿋꿋하게 견디고 있을 뿐인데 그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비슷한 상황에 있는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자신의 고난과 어려움을 간증했을 때 반대쪽에서 그걸 듣고 있는 형제 자매가 어? 나도, 나도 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나만 겪는 게 아니구나. 나도 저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 간증만으로도 나에게 큰 힘이 되는 거예요. 이분은 단지 자기의 어려움, 그거에 대한 얘기를 했을 뿐인데 그 어려움을 듣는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떨 때는 계속 침묵을 보일 때가 있어요. 제가 그렇게 간절히 원하고 간절히 기도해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상황을 바꿔주지 않고 침묵으로만 일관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침묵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도 해요. 침묵이 위로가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셨어요. 그래서 누가 위로를 받았을까요? 우리가 위로를 받았잖아요. 여러분이, 제가 하나님의 침묵으로 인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았어요. 우리의 가족이 위로를 받았죠. 때로는 내 고난을 그냥 두실 때가 있습니다. 현실은 힘들죠. 버거워요. 수십 년 동안 변하지 않는 그 강팍한 그 모습들을 보면서 내 마음이 너무나도 힘들고 하나님은 정말 계시는 걸까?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아, 이 빚만 좀 사라졌으면 좋겠는데, 이 빚만, 아, 이 자식만 좀 돌아왔으면 좋겠는데, 내 허리만 좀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 무릎만 좀 괜찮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전혀 변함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러한 고난이 지금의 나를 이 가운데 있게 만든 원동력일 수도 있습니다. 끊임없이 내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그 다리를 붙잡고 발을 붙잡고 울부짖으면서 기도하고 여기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부르짖는 그 모습은 계속된 이 어려움 때문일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내 신앙을 키우고 내 믿음을 단련시키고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주실 수도 있고 그 고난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위로케 하기 위해서 침묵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절대 불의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이 고난 가운데 끝은 선으로 바꿔주시는 거고 우리 모두가 아멘 할 수 있도록 그랬구나, 하나님의 방법이 이거였구나, 하나님께서 비록 긴 기간 침묵했지만 영원히 침묵하는 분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시편 삼십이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우리는 미래를 모르죠. 우리는 무엇이 최선인지를 몰라요. 당연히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늘 불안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다 아세요. 어느 길이 최선인지 다 아십니다. 그 길을 가르치시고 그 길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좀 쉬었다 알려줄 수도 있고 좀 멀리 알려줄 수도 있고 바로바로 알려줄 수도 있지만 분명한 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을 믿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면 안 돼요. 내가 도저히 믿지 못하겠다. 그래서 내 계획과 내 방법으로 다른 데 눈을 돌리고 다른 데 의지하게 되면 그때부터 인생이 복잡해지는 겁니다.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잠잠아, 참아 기다려야 됩니다. 침묵으로 하나님이 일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하나님이 끝까지 침묵하지는 않아요. 당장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제 그 어렸을 때 저희 그 어머니가 어 칠남매의 장남의 며느리로 이렇게 시집을 오셔서 모든 제사를 저희 어머니가 이제 하게 되셨어요. 저희 집에 그 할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이제 친할머니가 계시고 시누이들하고 그리고 그 이제 시동생들하고 다 우리 집으로 오거든요. 가족들이 많이 오죠. 근데 거기서 저희 어머니가 음식을 차리고 뭐 설거지도 하고 다 하셨는데 잠을 자는데 이렇게 잠을 자요.
여기저기서 이렇게 흩어져서 잠을 자는데 문을 열어놓고 잠을 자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어렸을 때니까 제가 잠을 자는 줄 알고 저희 친할머니랑 시누이 두 분이서 수닥수닥수닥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 욕을 하고 있어요. 그걸 제가 듣고 있었어요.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아니, 우리 엄마가 왜 욕을 먹어야 돼? 아니, 우리 엄마는 청소 다 하고 설거지 다 하고 음식 다 하고 자기들은 놀기만 하고 우리 엄마가 왜 욕을 먹어야 돼? 화가 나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는 모르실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 저는 그 할머니는 그렇다 치더라도 그 고모를 굉장히 미워했어요. 오랜 시간 동안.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저는 저희 어머니가 너무 불쌍한 거예요. 내가 우리 어머니 마음에 상처를 주면 안 되겠다. 이 고생하고 힘들어하는 어머니 마음에 상처 주면 안 되겠다. 더 열심히 살고 바르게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모르실 거예요. 어머니는 고생만 했죠. 그 가운데 힘든 부분이 있었어요. 욕도 먹었죠. 그런데 자식의 마음이 그런 일 가운데, 상황 가운데 어머니를 사랑하는 쪽으로 더 바뀌었다라는 걸 어머니는 모르세요. 우리 인생이 그럴 수 있죠. 우리는 모를 수 있어요. 내가 고생과 고통 가운데 있지만 이 모습을 통해서 내 자식이 어머니와 같은 신앙을 가져야겠다. 어머니를 위해서라도 내가 바르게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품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하나님이 그래서 그러한 고난을 그냥 두고 계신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분명한 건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알기 때문에 이 모든 상황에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위로를 주셔요. 뿐만 아니라 이 주님이 주시는 위로는 죽음 앞에서 절대적입니다. 죽음이 왔을 때 전도인들은 이 죽음 앞에 있는 분들을 정말 자주 볼 수밖에 없어요. 만날 수밖에 없거든요. 호스피스 병동에서 이제 내일 삼 일을 넘기기 어렵습니다라는 분 앞에 갔을 때 제가 무슨 얘기를 해야 되죠? 제가 할 얘기는 어르신, 어르신 천국 가셔야 됩니다. 어르신 위해서 어르신의 그 죄 때문에 돌아가신 분이 계십니다. 자식들이, 가족들이 오직 이것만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 예수님 외에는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예수님이 어르신을 다시 부활시켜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거. 그 위로의 말씀이잖아요. 그 외에는 다른 말 할 게 없습니다. 이 말씀만큼, 복음만큼 위로가 되는 게 없어요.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강도, 예수님 좌우편에 있는 강도 중에 한 강도는 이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 십자가에 있는 강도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건 뭘까요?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보다 위로되는 게 있을까요? 내가 이제 죽게 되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 죄인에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감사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위로는 이 죽음 앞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계속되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도 주님의 위로는 계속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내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 고통을 받느니라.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받고 고난받은 나사로는 위로받는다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죠. 요한계시록 칠 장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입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로라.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로라. 이십일 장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모든 눈물. 주님 만났을 때 내가 흘린 일부의 눈물이 아니라 내가 흘렸던 모든 눈물을 하나님이 씻겨주시는 거예요. 우리 눈에서 흘렀던 그 서러움의 눈물, 아무도 모르지만 이를 콕 깨물고 참았던 그 눈물들, 오해 때문에 비난, 오해로 인해서 비난 다음에 흘렸던 눈물들, 직분이 너무 버거워서 흘렸던 눈물들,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흘렸던 눈물들, 가족 사이에 복음이 전해지지 않아서 그 괴로움 가운데 흘렸던 눈물들, 상처받았던 눈물들, 그 흘렸던 모든 눈물들을 하나님이 다 씻겨주시는 거예요. 시편 오십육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시편 오십육 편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주님이 내가 흘렸던 그 주님을 위해 흘렸던 모든 눈물들 한 방울도 떨어지지 않게 다 담아두셔요. 이게 너무 귀한 눈물인 거예요. 이 모든 눈물을 위로해 주기 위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다 담아주시고 담아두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기 때문에 주님의 주는 위로는 영원한 위로인 거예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라고 했죠. 그러니까 나의 인생이 피투성이어도 살아나가야 됩니다. 매일같이 폭행을 당하는 삶을 살고 있다 하더라도, 가장 소중한 사람의 죽음을 보았다 하더라도, 사업을 크게 실패해서 낭망되었다 하더라도, 내가 내 인생의 맨 밑바닥까지 지금 내려가 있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왕따를 당하고 극한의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 하더라도 원망하지 말고 주님이 주시는 위로, 이 영원한 위로를 받을 수 있기에 피투성이어도 살아가셔야 하는 거예요. 견디시고 견디시고 또 견디셔야 됩니다. 에스겔 십육 장을 보겠습니다. 천백육십구 페이지입니다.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라.
주님 안에서 피투성이지만 살아셔야 돼요. 스스로 선택으로 신앙을 포기하거나 스스로 목숨을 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견디고 또 견뎌서 살다 보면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있고 그 위로 가운데서 다시 힘을 낼 수 있어요. 하갈의 인생을 보세요. 하갈의 인생. 자기가 원치 않았지만 주인의 아이를 뵀습니다. 아이를 낳아줬어요. 그런데 쫓겨났습니다. 그래도 살았어요. 그래도 끝까지 살았고 하나님은 비록 약속의 자녀는 아니지만 그들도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들도 큰 민족이 되게 해주겠다. 그들도 축복해 주셨습니다. 카타콤의 삶은 너무나도 비참하고 고통이고 늘 죽음의 위협이 있고 습하고 그 답답한 그 공간, 거기서도 살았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끝까지 살았어요. 비록 그들은 그 안에서 많은 눈물을 흘렸지만 누구보다 주님 만났을 때 가장 많은 위로를 받았고 그 모든 눈물을 하나님이 다 씻겨줬을 거예요. 우리도, 우리도 마찬가지죠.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이나 다윗이나 베드로나 바울 사도나 이런 모든 사람들은 야곱이 얘기했던 것처럼 험악한 세월, 험악한 인생을 살았지만 끝까지 주님 안에서 잘 견뎠고 그리고 모두 다 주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분명히 나에게 상황에 맞는 그 위로를 주님께서 주실 거예요. 그건 백 퍼센트 맞습니다. 그 위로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셔야 돼요. 내가 위로를 한번 받았다고 해서 영원하게 행복한 건 아니죠. 우리가 한번 밥을 거하게 먹었다고 해서 계속 배부른 건 아닙니다. 근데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위로를 그때그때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힘을 주십니다. 근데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그냥 고통으로만 끝나는 거예요. 위로는 없습니다. 주님 안에 거했을 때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어요.